반려동물 그리기 그리고 자화상 그리기 수업을 하게 된 조민영입니다. 이 아이는 실비고요. 제 친구고 저하고 오래오래 같이 살 반려견입니다. 이 공간은 제 공간이고요. 뒤에 있는 그림들이 제 그림들입니다. 저는 이제 아버지도 화가이시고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림이라는 거하고 연관돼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동양학과를 나왔는데 프랑스로 유학을 간 거는 내 작업 방향을 좀 더 다시 점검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프랑스로 가게 됐는데, 지중해에서 그 초상화 그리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뭐 이런 색다른 경험들이 그림이라는 것이 나한테 무엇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이제 반려동물을 그리는 거, 그러니까 유기견을 그리는 것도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반려동물을 그리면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얘네들도 우리하고 똑같은 생각이 있는 존재라는 거죠. 우리 못지않은 많은 생각이 있고, 그리고 얘네들도 그렇게 살고 싶은 욕구가 있는 아이들이라는 거죠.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계기가 됐으면 지금 현재 제가 그림을 그리는 이유기도 하고 제가 행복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나면 제목 비슷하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멘트를 쓰게 해요. 예쁜 부분 같은 것들을 볼 때마다 또 웃기도 하고, 소위 이제 사랑이 커가는 거겠죠. 네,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파스텔화인데요. 렘브란트 파스텔과 papier veloute라고 그래가지고 프랑스 내에서도 극히 일부분의 파스텔화를 하는 사람들에게만 알려져 있는 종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걸 겪어보시면 굉장히 깊이 있고 우리 중세시대 인물화처럼 색깔을 차곡차곡 얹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깊이 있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거든요. 저는 좀 그림을 좀 이게 좀 쉽게 가르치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그림에 대한 일단 공포감이 좀 없어지실 거예요. 순차적으로 따라오게 되면 그림이 되거든요. 그냥 내가 그리고 싶은 거를 표현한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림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방식은 아니거든요. 각자의 느낌을 살려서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 제가 그런 가이드를 좀 더 쉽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작가 못지않게 잘 나오실 거예요. 믿고 한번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